근데 누나가 이번에 아예 성씨를 바꾼대요.
뭘 바꿔?
음, 진짜 김치 맛이 나네. 엄마가 한 김치 맛이 난다고.
아빠 다음 주에 서울 올 수 있어?
서울은 왜?
부회장 돼서 학교에 부모님 모시고 오래.
이런 떨이들 좀 사지 마세요. 괜히 싼 게 아니라니까.
근데 솔직히 언니 옛날에 엄마 김장할 때 맨날 화냈었잖아.
머리카락이 꼬불꼬불하고 색깔이 하얗고.
누구니?
누구세요?
접시 못 봤냐? 새로 남겨져 있던 접, 접시 말이야.
무슨 결혼식에 그런 옷을 입고 가요.
오빠 냉장고에 붙어있는 사람 누구야?
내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으면 네 엄마랑 가!
직구가 떠날 때 아줌마는 계속 손을 흔들었습니다.